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추워. <laughs> 사 아이씨가 셋 흐른 물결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 또 그렇게 지나가네. 솔밭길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 사랑이여. 사모님, 네 번째 볼가락을 몰았네요. 세 번째 볼가락. 푸른 물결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 또 그렇게 지나가네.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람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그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차렷! 보고 싶었던 사람들께 경례. 고맙습니다. 아, 분위기 좋다. 근데 막 오시네. 오셨으면 앉으세요. 서 있으면 추워요. 우리 뭐 안 팔아요. 봐봐요. 오신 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반 우리 식구고 반은 이제 막 오신 분들인데 뭘 얼마나 팔겠어. 제 신조가 있어요. 팔자 하면 갈 것이고 놀자 하면 놀 것이다. 그 제 신조요. 아무것도 안 파니까 앉아서 놀다 가죠. 예? 답답해 죽겠네, 씨. <laughs> 솔직히 사기 당해봤자 5천원 만원 아니요? 월세만 25만원씩 벌써 몇 달 냈는가 몰라. 지금도 한번 가봤더니 개판이요.
그냥 빼.
먹도 맥주, 아, 짐이 있어서 어디 뺄 수가 없어.
빼. 뭘 빼.
침대 뭐 해보지도 않았는데 뭘 빼냐 이지더라고. 해봐야 빼지 말든가. 2년 넘게 굶은 놈한테 뭘 빼라 그러지.
야, 원래 빼는 거 좋아.
<laughs> 네, 저기, 거기 가끔 가봤더니 막 캔맥주가 막 30개씩 쌓여있고, 먹던 물도 있고, 아우, 막, 혼자서 막 또 놀다가 막 버린 휴지도 막 있고 막 그래서, 아, 정말.
누가 갖다 놨대?
어머나!
아, 외로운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laughs> 코 푼 거, 코 푼 거. 코 푼 거. 남자는 코가 두 개예요. 위에 코도 있고 밑에 코도 있고. 밑에 코 푼 거, 밑에 코 푼 거. <laughs> 고향으로 가는 배. 집구석 월세 25만원씩 그냥 꽁돈 주고 있지만서도, 집구석은 집구석이네. 한곡 올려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멜로디 조금 올려주지. 앞에 도입을 모르겠더라고. 고향으로 가는 배 올라갑시다. 가려 대국박수 우리 경례. 올라가세요. 전주가 좋아, 이 노래는. 앉으세요. 부담 갖지 말고 앉으세요. 배 타는 느낌 나잖아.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저 멀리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산과 산이 마주서 소금의 남촌에 아침 햇살 다정이 얼마나 고향으로 가는데 꿈을 실은 작은 배 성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노래 선곡 잘못해서 두 분 가네. 세 명 가네. <laughs> 그래도 즐기세요. 오늘 많이 모이셨네. 앞으로 좀 당기세요. 추우니까 서로서로 체온을 나누십시오. 뭐 체온 나누는 이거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한번 좀 땡겨 앉으시면 덜 추고. 아유, 지금도 생각나죠? 노래는 잘 못해도 음악이 좋은겨. 2절 가자. 산비둘기 쌍쌍이 짝을 잡는 남촌에 피리 부는 목동에 옛 노래가 그리운 고향으로 가는데 꿈을 실은 작은 배 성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고향으로 가는데 꿈을 실은 작은 배 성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고향으로 갑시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노래 선곡을 잘못한 것 같아요. 8명 갔어요, 8명. <laughs> 그래도 괜찮지요? 분위기 있는 노래 했으니까 이제 신나는 우리 노래로 갑시다. 그 집 앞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응. 어저께 한번 해봤시요. 괜찮더라고. 괜찮더라고. 디스코로. 그 집 앞 그러면 누가 생각나요? 응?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말 못해.
나도 있어.
내일 온대.
말 못해.
어디로 와?
여기. 내가 오라 그래서 오늘 통화했어요.
진짜?
내가 보고 싶어가지고 전화를 했어. 그래서 보고 싶어서 했다.
진짜?
그래서 진짜. 내일 여기 오는데 여기 들렀다 가기로 했어요.
공공연에 온다 그랬어.
여기 들렀다 가기로 했어. 어차피 연은 끝났어도요. 이 관계는 지속해도 괜찮잖아요, 그죠? 부부 연은 끝났어도 관계는 지속해도 괜찮아.
아, 저, 멋져.
여기 오라 그래서.
전파리는
아, 왜 그러세요? 저는 절대 거지돈 안 받아요. 네.
똑같은 거진데 뭐.
<laughs> 아유, 참.
아, 전파리니 화이팅!
전파리 오빠 멋쟁이.
아유, 이게 힘드실 텐데 이런 것도 주시고. 아. <laughs> 좀 이따 줘. 5만 원씩 나오면 자기 달래잖아. 좀 이따 줘.
나왔어.
좀 이따 줘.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뺏어가.
나 이거 띠를 안 했다?
뒤에 누구 있어, 뒤에. 뒤에 누구 있다고?
깜짝이야. 아니, 좀 이따 주라니까. 우리도 어려워 죽겠는데, 이씨. 아휴. 가지가 난감스럽게 왜 그랬어요, 진짜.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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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져가세요.
서울 와서 사장님.
와, 쏴, 쏴, 쏴. 쏴, 쏴.
나 띠 좀 매줘. 띠 좀. 여기, 여기, 여기. 팔자야. 나 띠 좀 매줘. 여기 뒤에 있어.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내 띠가 있어.
고마워요. 나 정말 나 열심히 살게요.
<laughs> 예, 예.
이야,
설마 가져가진 않겠지. 매줘.
주세요, 주소.
얘기하지 말아야지. 가져가진 않겠지, 지랄하고.
저 안 했는데.
가져가면 봐요. 내가 뚝 또 올라갑니다. 내가. <laughs> 올라가서 내가 우리 엿 갖다 우리 엿 팔고 내가 우리 엿 갖고 와서 돈을 벌고. <laughs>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전파리 분마님. 아유, 그 동료로서 이렇게 동료애를, 네? 발휘해 주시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크리스마스 한 곡.
가자!
신나게 한번. 템포 좀 당겨주세요. 어제처럼. 자, 음악 준비됐으면 크리스마스 켜 가자. 해. 해. 아이씨가 좋다. 해.
달빛으로 다가온 내가 이 모습을 산머리로 찾아왔네 그지마 불같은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원래 울고 가는 그지마 세번 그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지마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지마. 어서오세요. 이제 다시 너를 생각해야지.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의 시간으로 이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이 난 아직도 알 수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마 난 아직도 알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좋다. 이거 사람 주세요. 얼씨가 아니요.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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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끝나고 이어서 하나 더 주라고. 이어서 스타일로. 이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으로 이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이고 그지마 난 아직 널 알 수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널 알 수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대가 좋다. 아이씨가. 자, 이어서 하나 더 갑니다. 아이씨가, 박수, 박수, 박수. 가자. <laughs> 그대로 그렇게 보자. 이런 거 올라오면 사랑 바로 나가볼게요. 이 마음 알아줘요 나의 사랑. 자, 아까워 가져가세요. 아이씨가. 우연히 내 가슴에 나좀 봐라. 사랑 사랑 나 빠져버렸어. 사랑 별빛처럼 내게 다가와 외로운 내 맘을 비춰준 것이 저 넓은 바다와 같이 저 넓은 하늘과 같이 끝이 없는 내 사랑 너에게 줄 거야. 사랑아 불같이 타오르는 나의 가슴을 사랑아 터져가는 나의 심장을 사랑아 가슴에 차오르는 뜨거운 사랑 이 마음 알아줘요 나의 사랑. 여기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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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순서대로 있잖아. 이렇게 사랑 별빛처럼 내게 다가와 외로운 내 마음 저 넓은 바다와 같이 저 넓은 하늘과 같이 의심이 없는 내 사랑 너에게 줄 거야. 사랑아, 다시 바라보는 나가지 마. 사랑아, 너에게 걱정하는 나의 사랑. 사랑아, 가슴에 차오르는 뜨거운 사랑 이 마음 알아줘요 나의 사랑. 이 마음 알아줘요 나의 사랑. 아이, 애새끼 버릇 나빠질 대로 나빠져가지고 난 몰라 이제. <laughs> 주는 대로 다 받을게요. 아유, 몸만 안 받고 다 받을게요. 아이고, 아이 물도 사고 진짜 미치겠어 이제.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개 한꺼번에 또 막 한꺼번에. 오늘 뭐 이게 뭐 물건을 팔것이오? 아니요. 그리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그러면 손을 들어. 뭐, 야, 일로와, 여기까지 와라. 여 딱 오라 그러고 또 들어. 야, 일로와, 칫솔 가져와라. 뭐 칫솔 갖고 오라 그래. 야, 일로와, 머드비누 갖고 와라. 머드비누 갖고 와줘. 10,000원짜리 한 장이면 다 해결됩니다. 자, 노래 두곡 하라다. 또 뭐 있지? 하는 게 다 해. CD 갖고 와라. CD 갖고 와줘. 그리고 또 패드 갖고 와라. 패드 갖고 와. 보호대 갖고 와라. 다 갖다 드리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가지마, 가지마. 올라갑시다. 음악 주세요. 갑니다. 켜, 해. 다시 박수. 좋다. 세 번 흘러서 그 시절 생각이 나 못 잊어 그리워지며 그 마음 서글퍼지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시간이 흘러서 마음은 잊혀진다고. 남들은 말을 하지마. 그 말을 믿을 수 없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 그것은 오로지 엄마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좋다. 샤. 알리리 라라리리 라라리 라라라라. 가자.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만나세요. 드세요, 드세요. 좀 빨리. 빨리, 빨리. 왜 어묵이 나와? 좀 빨리. 어쩌면 그대 모습이 내 마음을 빼앗아버리네. 어쩌면 그대 그 눈이 내 마음을 가져버리네. 그대 할 말이 왜 용기가 자식이 없이 가슴만 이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지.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 이처럼 그대 그 눈이 내 마음을 쏟아버렸네.
이렇게 엄청 기네요. 이렇게 엄청 기네요. 땀나는 거 봐. 아, 에? 땀나는 거 봐. 아, 앵콜! 아유, 순서 여기까지 하고 팁도 주시고 고마워요, 형님. 아, 꽂아주세요.
좋겠습니다.
많이 꽂아봤으니까 잘 꽂을 거 아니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사모님 지금 목 간다고 하고 나오셨나봐요. 헤어스타일 죽이시네요. 소 두 마리가 한 번 핥았나. <laughs> 고맙습니다. 자, 아유.
전파리가 부러워.
노래만 하기엔 또 그렇죠. 예, 근데 또, 내가 뭐 말을 또 재밌게 하는 놈도 아니고.